모든 어려웠던 일들을 극복하고 연변에서, 중국에서 또 일제에서 일제 지배하에서 배울 수밖에 없었던 유학길에 동양의 최고의 엑기스를 받아갖고 그 당시에 엑기스는 군사력에다가 안보 경제력이었고 또 정신적으로 중요한 그때에 그것을 받아갖고 이승만 대통령께서 Western style로 세팅된 거기에 이 동양권의 최고의 학문과 군사력을 집결시켜갖고 우리 South Korea를 지킬 수 있었던 그의 귀한 정신이 하나 저에게 임팩트로 다가왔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시대가 어렵고 어렵고 어려운 시국 중에 군사혁명군이 되어갖고 이 나라를 한번 바로잡아 보겠다 해서 이 60년대 초기부터 지금까지 약 60여 년 동안에 혁혁한 세계적인 나라가 되어서 어떤 분야는 number 6, 어떤 분야는 number 10, 소위 10대 강국 in the world, 세계에서 10대 강국이 될 수 있게 하는데 그에게 소유하고 있었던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spirit입니다. 박정희 대통령만이 갖고 있었던 그 spirit을 한국 사람들에게 심어주었는데 그게 혁명공학이었고 또 그게 바로 국민교육 헌장 속에 속했던 굉장히 중요한 국민계몽운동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religious part에서 보면 그는 단순히 60만 대군을 강군으로 만들고 어떤 무기의 강군으로만 만들었던 것이 아니라 religious power를 심어주어서 신앙 전력화라고 하는 세계 유례없는 단어를 만들어내게 되었고 또 김활란 박사 등을 비롯한 굉장하신 분들을 세계 무대에 진출시켜서 신앙 전력화에 대한 우리 이 군대를 신앙 전력화 시킨다고 하는 것을 세계 사람들에게 알리게 했던 그런 역사적인 인물이기에 이 목사이면서 또 대학을 운영하는 CEO이면서 또 대학의 총장을 하면서 또 목회하고 있는 저로서 저는 해군의 1년, 해병대에 4년 chaplain으로 근무했는데 우리 박정희 정신은 바로 내가 체득한 것이고, 제가 대학 다닐 때, 저 76학번인데 대학 다닐 때에는 anti student가 될 수 있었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분은 이 민족을 위해서 한 일이 너무 훌륭한 일이 많이 있고, 최근에 제가 접한 정보는 통일을 위해서 어마어마한 준비들을 하신 분, 제가 그래서 이 일에 관여하게 되었고, 또 서석구 변호사를 통해서 단체가 윤 대통령에 의해서 박정희 정신을 이어받겠다. 그래서 작년에 만들어진 단체인데 미주에 창설되게 되어서 오늘 이렇게 이 단체들이 박정희 대통령 그를 만나다고 하는 이 타이틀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